안녕하세요. 장사의 탄생 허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손님이 우리 식당에 음식이나 물건을 가지고 들어오는 것을 사장님들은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네이버 지역 카페에 올라온 글입니다. 식당 사장님들께 질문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후추나 고춧가루와 같은 양념통과 개인 준비물 가지고 식당에 가도 될까요? 칼국수집에 후추 없는 집도 많아서요. 없는데 달라고 하기도 그렇고 궁금합니다. 라는 내용의 질문입니다. 저는 후추, 소금, 설탕, 고춧가루, 가위, 수저, 젓가락 이런 것까지는 개인적으로 가지고 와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식당 장사를 안 해본 일반 손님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한번 댓글을 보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기들 어릴 때 가위랑 포크 갖고 다녔는데 급하면 놓고 오더라고요. 후추랑 불닭소스 갖고 다니는 분들 많이 봤어요. 실제로 아기 엄마들이 어린이용 수저랑 포크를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안 된다고 말하는 식당은 없을 거예요. 수저, 젓가락 같은 거는 위생 때문이라도 아기뿐만 아니라 성인도 갖고 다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와사비 좋아해서 삼겹살 먹을 때 갖고 다녀요. 한 번도 뭐라고 한 식당은 없었어요. 애들 키울 때는 김 필수로 갖고 다녔네요. 사람들 중에는 와사비를 가지고 다니기도 하나 봐요. 후추, 불닭소스, 와사비를 가지고 다닌다는 것이 제 상식으로는 일반적이지는 않지만 가지고 다닐 수도 있다고 인정이 됩니다. 어린아이가 먹을 김은 당연히 인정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어린이가 먹을 만한 메뉴가 없는 식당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런데 엄마가 애들 데려오면 김에 밥이라도 싸줘야지 그거도 못하게 하면 엄마들도 그 식당에는 갈 수가 없어요. 아이가 먹는 게 해결돼야지 엄마들도 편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는 슬슬 선을 넘는 것 같은, 진짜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 하는 댓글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저는 상추 같은 거 싸갖고 다닌 적 있습니다. 제가 추측하기에는 제육볶음 같은 음식 파는 식당에서 상추를 안 주면 상추를 가지고 다닌다는 말 같은데, 식당 입장에서는 상추까지 주면 단가가 안 맞아서 처음부터 안 주는 것일 수도 있어요. 상추가 비쌀 때는 삼겹살만큼 비쌀 때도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상추는 무한리필 서비스 수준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돈이라는 걸 사람들이 생각을 못해요. 상추를 포함해서 모든 채소들은 씻고 다듬고 손이 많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 많이 가는 야채를 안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손님이 상추를 가져와서 먹으면 사장 입장에서는 손님에게 서비스를 못 해줬다는 심리적 압박감을 느낄 수도 있고, 식당에서 안 파는 야채를 갖고 왔다는 그 생각에 불쾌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 문제라 생각합니다. 특이한 일이기는 하지만 너그럽게 생각해서 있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 댓글은 손님이 상추만 주니까 깻잎도 가져온다는 분의 댓글이었습니다. 이런 분들은 나중에는 쌈밥 채소 있잖아요. 치커리, 근대, 쑥갓, 케일 이런 쌈밥 채소들도 가져올 사람처럼 저는 느껴집니다. 상추나 깻잎이 되는데 이것도 되겠지 생각할 수 있어요. 사장님이 제지를 안 해주면 손님은 선을 넘었다는 생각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식당에 야채를 가지고 온다는 것부터가 상식은 아닌 것 같아요. 사장님들 생각은 어떤지 한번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이 날계란을 싸들고 다닌다는 글입니다. 구운 계란을 운동하는 분들이 식사 전에 먹고 그 다음 식사를 시작하는 것은 봤는데, 날계란을 싸들고 다닌다는 손님은 콩나물국밥 같은 그런 황태해장국 이런 해장국집에서 먹을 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한테 날계란을 달라니까 안 줘요. 그래서 자기가 싸들고 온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장 입장에서는 한 명만 줄 수 없어요. 주려면 모든 손님들에게 다 줘야 됩니다. 서비스는 당신만 특별하니까, 매일 오니까, 우리 단골이니까 원래 안 되는 건데 오늘만 해줄게요. 이게 안 돼요. 한번 시작하면 그게 발목이 잡혀서 결국은 모든 손님들에게 다 해줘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모든 게 돈과 연결된 문제예요. 손님은 계란 하나에 이백 원, 삼백 원 얼마 안 한다고 생각하지만 계란을 공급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손님 한 명이 아니라 하루에 백 명을 상대합니다. 백 명한테 계란을 하나씩 주면 원가만 삼만 원이에요. 그래도 손님이 날계란을 가지고 온다니까 가지고 오는 것까지 말릴 수는 없어요. 손님이 되냐고 물어보는데 식당 입장에서는 손님이 갑이고 식당은 을이에요. 을의 입장에서 안 돼요 하기도 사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손님은 댓글에 자기가 여태까지 날계란을 들고 다녔는데 뭐라고 하는 식당 경험을 못했다, 이런 댓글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댓글은 저는 안 된다고 말할 것 같아요. 가끔 식당에 애들 먹을 거 없을 때 날계란 들고 와서 후라이도 해달라고 부탁한 적이 있다는 글입니다. 계속 말하지만 후라이 해달라면 계란 아까워서 사장님이 안 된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한 명 해주면 다 해줘야 돼요. 몇 사람이 저도 후라이 해주세요. 백 퍼센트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후라이만 하는 직원을 따로 하나 뽑아야 돼요. 후라이에만 그치지 않고 만약 이 손님이 계란을 열 개를 들고 와서 계란말이 해달라고 그러면 해줘야 돼요. 이런 손님 없을 것 같죠? 사장님이 오케이 오케이 yes yes 하다 보면 이런 손님이 분명히 생깁니다. 너무 오케이만 하는 건 식당 사장님이 호구가 될 수 있어요. 그 다음 댓글은 이런 손님의 요구를 사장이 거절하는 거, 그걸 뭐라고 하는 게 더 이상하다는 글입니다. 자기는 칼국수집에 갈 때 익은 김치도 싸가지고 간대요. 익은 김치는 김장김치처럼 그런 김치를 말하는 건지 신김치를 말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반적으로 칼국수집에는 겉절이를 해서 줘요. 그런데 이분은 겉절이를 안 먹나 봐요. 익은 김치가 꼭 필요하다는 거 보니까 겉절이를 안 먹는 분입니다. 이렇게 식당에 자기가 좋아하는 반찬을 가지고 가는 게 정상처럼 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반찬통에 밑반찬만 싸가지고 가서 공깃밥 하나 시켜가지고 이천 원 내고 밥만 먹고 나와도 되겠네요. 이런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손님이 왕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왕은 왕처럼 행동해야 왕 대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음식이 없다고, 원하는 반찬이 없다고, 원하는 음료가 없다고 해서 음료수를 밖에서 사오는 사람, 참이슬만 있고 처음처럼이 없다고 해서 물병에 소주 담아가지고 오는 사람, 이게 상식이 아닌데 손님의 권리쯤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요. 내가 내 돈 주고 먹는 거잖아. 내가 너한테 팔아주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장사의 탄생 채널도 사장님들이 많이 구독하고 봤으면 좋겠는데 사장님들보다는 장사를 안 하시는 일반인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그분들은 손님 입장에서 얘기를 합니다. 저는 사장 입장에서 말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손님에 대한 배려가 조금 부족해요. 인정합니다. 그래서 댓글에 욕이 엄청 많이 달립니다. 제가 구독자들과 생각이 좀 같아야지 좋은데 생각이 달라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특이한 생각을 많이 하긴 해요. 음식점에서 뿐만 아니라 세상을 살면서 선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그게 잘 안 돼요. 사람은 이기적이라서 뭐든지 본인 위주로 생각하거든요. 처음에는 소금 후추지만 댓글처럼 상추 되나? 깻잎도 되네? 김치도 되네? 추가로 안주 시키지 말고 밑반찬 싸가지고 와서 먹을까? 맥주는 두 병만 시키고 물병에 술 담아가서 섞어서 먹을까? 날달걀 먹어도 되는데 달걀 후라이 해달라고 할까? 다음에는 계란말이 부탁하자. 우리 애기 밥하고 김 싸가서 먹어도 되는데 대패 삼겹살 식당에는 돼지고기만 있으니까 어린이용으로 소고기 안심 한 팩만 구워 먹어도 되나 물어볼까? 소고기 된다 그러면 다음에는 우리 먹을 것도 소고기로 조금 싸가지고 갈까? 이런 생각을 해요. 뭐 여기가 정육식당이야? 김치를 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고 이제는 식당 김치를 그릇에 담아서 집으로 가지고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별의별 인간들이 다 있어요. 남이 하면 눈살을 찌푸리지만 스스로에게는 관대해지는 게 인간입니다. 선을 넘었을 때 사장님들이 손님한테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말해야 합니다. 안 된다는 기준은 사장님이 친구랑 밥 먹으러 갔어요. 밥 먹으러 간 식당에서 어떤 행동을 하면 내가 싫어질 것 같다. 그런 행동을 손님이 한다. 그게 기준입니다. 내 친구가 우리 가족이 어떤 식당에 갔을 때 이런 행동을 하면 싫다. 그런 행동을 손님이 했을 때 내가 거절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음식을 하나라도 팔아야 되니까 손님이 요구하는 거에 뭐든지 손님 괜찮습니다 하다 보면 사장님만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친절한 식당이라는 소리는 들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얘기를 하는 손님도 사장님이 손님 죄송한데 이렇게 하면 곤란해요, 안 돼요 말하면 어제까지도 헤헤거리던 손님이 바로 불친절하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말하게 됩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흥분해가지고 급발진한 부분도 있고 과장되게 말한 부분도 있습니다. 손님은 식당 입장에서, 식당은 손님 입장에서 선을 넘지 말자. 이게 이번 영상의 주제입니다. 오늘도 늘 행복을 선택하는 하루 되시길 장사의 탄생 허사장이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